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유의 지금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재명이가 유엔 기조연설에서 찌끄린 그 기조연설에 대한 얘기를 짧게 해보겠습니다. 이재명이 뭐라고 찌끄렸습니까? 한반도의 적대와 대결의 시대를 끝내고 교류와 비핵화를 통해 평화와 공존, 공동성장을 열어야 한다 라고 말하면서 영문 이니셜로 END라고 갖다 붙였습니다. 어떻습니까? 겉으로 보기에 그럴싸해 보이죠? 하지만 한마디로 잘라서 말하면 이 기조연설은 공허한 구호일 뿐입니다. 전혀 현실성이 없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재명 발언의 문제를 한번 살펴봅시다. 첫째, 북한이라는 나라가 어떤 집단입니까? 핵포기 절대 안 합니다. 미사일 도발 한 번이라도 멈춘 적이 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는 대화만 하면 평화가 온다고 말합니다. 이거 북한한테 핵 개발하라고 시간 벌어주는 그런 꼴이 아닙니까? 둘째로, 이런 얘기가 지금 새로운 얘기가 아니잖아요. 과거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권 모두 다 찌끄렸던 얘기입니다. 이름만 살짝 바꿔서 END니 뭐지 달았지 결국은 햇볕 정책의 판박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다음은 이 좌파 정권들의 실패 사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문재인 정권을 우리가 한번 떠올려 봅시다. 무슨 평화 프로세스니 종전선언이니 떠들어댔지만 결과가 뭐였습니까? 돌아온 건 북한이 문재인한테 삶은 소대가리라고 조롱했습니다. 이게 국가 정상인 원수, 국가 원수한테 할 말입니까?
그런데도 문재인은 정말 소대가리처럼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 다음 중국과의 외교는 더 굴욕적이었죠. 국가 정상 자격으로 중국까지 갔는데 문재인은 8끼씩이나 혼밥을 처먹었습니다. 그뿐입니까? 수행 기자들은 어땠습니까? 중국 공안에게 폭행까지 당했습니다. 아직 우리 국민께서는 이 일을 잊지 않았을 겁니다. 이게 뭡니까? 나라 망신 아닙니까? 이게 기자들 문재인이가 혼밥 처먹은 거, 기자들이 얻어 처맞은 거 모두 우리 국민들이 똑같이 당한 거나 똑같습니다. 우리는 국내에서 그냥 TV로 화면을 통해서 보고 있었다고 그냥 그건 문재인이가 혼밥 처먹고 기자들이 얻어 처맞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냥 통째로 망신을 당한 겁니다. 이재명이 지금 유엔에서 찌끄린 이 주장은 바로 이 길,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길로, 실패가 검증된 이 길로 그대로 답습하여 따라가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국제사회 현실을 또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국제사회가 어떤 분위기입니까? 미국, 일본, 유럽 모두가 북한 제재의 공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칙은 딱 하나입니다. 비핵화 없이는 대화 없다. 그런데 이 이재명이는 마치 국제사회를 자기가 설득이나 할 수 있는 것처럼 허세를 부리는 것입니다. 좋아하잖아요, 이재명 허세. 앞에서 말 다르고 뒤에서 말 다르고 내가 박근혜 존경한다니까 진짜인 줄 알더라. 이런 개소리 마구 다니는 게 이재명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재명이는 정말 국제적인 국제사회 현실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입니다. 중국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여기서도 谢谢, 대만에도 谢谢. 지금 우리가 중국 굽신거리는 그런 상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전략적 경쟁자이자 견제 대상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좌파 정권은 늘 중국 앞에서는 작아지고 북한 앞에서는 퍼주기만을 일삼았습니다. 이재명도 똑같은 길을 걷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결론과 함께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결국 이재명의 유엔 기조연설은 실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구호 정치에 불과합니다. 국민을 속이는 말잔치였습니다. 그 이재명 연설할 때 그 유엔 회의장 보셨죠? 텅텅 비어가 있는 거 보셨죠? 또 미국 도착할 때는 뭡니까? 서양 사람 얼굴은 한 사람도 안 보이고 전부 다 앞에 굽신거려 서 있는 놈들은 다 우리나라 사람, 응? 대사로 내정되어 있는 강씨, 그러고 유엔 대사로 내정된 뭐 이재명 동기인지 친구인지 그딴 놈들, 그런 놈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고 내가 화면을 보니까 이재명 연설할 때 앞에 텅텅 비어서 비출 수가 없어요. 그 카메라가. 그러니까 비춘다는 게 전부 다 우리나라 쫄대기들, 이재명 쫄개들 모이는 그 자리만 카메라로 이렇게 비춰갖고 보이더라고요. 이게 무슨 망신입니까? 안 간 건 봐도 못합니다. 그건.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외교의 길은 분명한 것입니다. 북한과 중국에 질질 끌려다니는 굴종 외교가 아니라 국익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진영과 연대하는 당당한 외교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국이나 자유우방 국가들과 확실한 안보와 동맹을 유지하고 있을 때 그때만 비로소 평화가 유지되는 것입니다. 이 점 절대 잊어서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재명의 유엔 기조연설을 비판하면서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호만으로 절대 이 나라를 지킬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구호만으로 우리 국민을 보호할 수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 한미동맹, 강력한 안보만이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신의의 지금 방송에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